Hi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용산구 한남동에서 점심을 먹고 유엔빌리지 동네 살짝 구경해 볼게요. 메종 한남이라는 식당으로 갑니다. 언덕 위에 있어요. 예쁜 주택가를 지나면 도착. 메종 한남은 유엔빌리지의 단독주택을 개조한 식당이에요. 밥 먹고 집 인테리어 구경하겠습니다. 남집 구경하는 거 재밌으니까요. 2층 집이네요. 테라스석에 앉았어요.
저기 소파 가서 마셔도 돼.
전면 한강뷰.
왜 소파에 앉고 싶어요? 아, 여기 좋아요.
아니, 저기 마실 때, 그니까, 거기 마셔도 돼.
날씨가 이렇게 좋은데.
편하게, 어, 나는,
스테이크 하나 시키고 파스타 시키고.
해봐, 그만.
테라스가 넓은 집이에요.
뭐 하느라고 또 들어가서 또 뭐 또 봤어?
스타터입니다. 제가 갔을 때는 메뉴에 샐러드가 없었어요. 스타터라서 양은 적습니다. 부라타 치즈, 토마토, 과일.
네.
새우 비스큐 파스타, 트러플 오일 파스타. 재료가 큼직큼직하게 올려져 있어요.
감사합니다.
맛있습니다. 저는 양은 적당했던 것 같아요. 배불렀습니다.
네, 과자 두 개 드릴게요.
술 시켰어? 아니, 배부르다, 갑자기. 괜히 시켰, 나 음료 안 먹어.
채끝 스테이크. 식기 인테리어 소품들이 모두 에르메스사 제품이라고 해요.
얘는 춘장 소스야. 맛있네. 응. 너무 많이 구운 거 아니야?
응.
이거 내 거야.
응. <laughs> 많이 구운 거 아니야, 진짜.
알지? 어, 배불러. 음료도 시킬까요? 너무 좋다, 여기.
집 구경할게요. 2층 거실. 2층의 방은 모두 단체 식사 룸으로 쓰고 있어요. 욕조 샤워기가 있는 레스토랑은 처음 봅니다.
이 비싼 집들도 구경 좀 하고.
응.
코리아 대사관 그거래요?
응, 응.
그 우리 있던 데가.
언덕 내려가는 김에 건물들 구경했어요.
개인 주택들인데 약간
주택들이 정말 예뻤어요. 개인 주택들은 최대한 안 찍었고 공동주택 위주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
네.
어우, 시원하다.
너무 좋죠?
바람 시원하다. 오르막이라.